아따. 115-4번지에 눈이 오지, 눈이 오네. 야, 아따. 야, 눈이 많이 오네. 코코. 야, 이놈들아, 알을 낳아야지. 야, 흰둥아. 흰둥아. 아, 우리 흰둥이. 눈이 온다. 야, 눈이 와요, 눈이. 아이고. 우리 병아리들, 우리 토끼들, 아, 토끼는 가만 안 있네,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이 짝 어디 갔냐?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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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리. 꽥꽥꽥꽥꽥꽥. 아이고, 추워라. 와. 어우, 추워. 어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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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야, 참, 눈 참 무지하게 오네. 우리 딸! 아유, 나무 보일러를, 어우, 또 찢어버렸네. 뭐라, 어우야. 아유, 무슨 보기 와요. 아.